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부모님을 즐겁게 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이면 우리가 예배당에 들어올 때 벌써 카네이션을 우리의 가슴에 꽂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부모님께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에 참석합니다. 마음에 감사함이 있고 사랑이 있고 그리고 무엇인가 알 수 없는 그러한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고 부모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다짐하는 복된 시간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절기의 또 하나의 큰 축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고 지혜와 훈계도 명철도 그리할지라. 진리는 바른 도리입니다. 바른 삶의 원리입니다. 이것은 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팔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도 훈계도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그리한다는 것은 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팔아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좋은 것을 삽니다. 그리고 나쁜 것은 버립니다. 반대로 미련한 사람은 나쁜 것을 삽니다. 그리고 좋은 것은 버립니다. 이 말씀이 있는 좌우, 앞뒤를 보면은 부모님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너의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청종한다는 것은 잘 듣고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어미의 앞에 늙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연세가 드시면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쇠약해집니다. 육신도 쇠약해지고 정신력도 쇠약해지시고 여러 가지 부족한 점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경히 여기지 말라, 가볍게 여기지 말라, 무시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부모님께로부터 받은 이 진리를 사라, 팔지는 말라. 이렇게 우리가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따라 살아갈 때에 그것을 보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즐거울 것이요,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들을 보는 것이 부모님의 기쁨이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리를 사십시다.
바른 삶의 도리는 사고 그렇지 않은 것은 우리가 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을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들 다 긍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은 때로는 부정적인 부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항상 모든 것이 완벽하게 좋은 부모님은 안 계세요. 부모님에게도 부족함이 있고 때로는 부모님으로 말미암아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부모님도 악한 자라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식에게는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아무리 악한 부모라도요, 자식에게는 좋은 것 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많이 받게 되어진 이유는 첫째는 생명을 받았습니다. 부모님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우리가 생명을 받았기에 부모님은 우리의 생명의 통로입니다. 그리고 이 부모님으로부터 우리는 삶의 교훈을 배우게 되어집니다. 이 땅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배우게 되어져요. 왜냐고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사람을 부모님을 통하여서 양육하도록 부모님께 맡겨주셨어요. 부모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대신하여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의 대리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이 부모님으로부터 왔고 부모님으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공경하게 하는 법을 배우고 이 땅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 법을 배우게 되어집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십계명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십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 그리고 신명기 오 장에 나타납니다. 십계명은 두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관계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가장 본질적인 관계는 두 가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이 두 가지 관계에서 모든 다른 관계가 파생되게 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느 한 가지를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부모님도 사랑하고 공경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 절부터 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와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잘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서 정말 부모님께 드릴 시간이지만 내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부모님께 드릴 물질이지만 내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드리질 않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라고.
부모님께 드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핑계를 대는 것이라고. 이 말씀에서 중요한 원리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부모님을 공경하는 효도는 같은 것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부모님으로부터 귀한 것들을 다 물려받고 있습니다. 스스로 태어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자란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부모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하여서 주신 교훈을 깨닫는 순간 부모님은 다른 것들을 해주는 것보다가도 그것을 향하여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마더스데이를 맞이하여서, 부모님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카드를 줄 수도 있고 꽃을 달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저들의 정성을 모아서 작은 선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즐거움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그 선물보다 더 귀한 것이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서 사랑과 믿음과 정성으로 가르쳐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 말씀의 이치를 깨닫고 진리를 사서 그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들을 볼 때 그것이 더 우리에게 기쁨과 보람이 아니던가요? 명태, 명태라고 하는 수필이 있습니다. 어떤 어머니가 계셨어요. 혼자 된 어머니입니다. 그런데 외아들을 키우고 있었어요. 가난했기 때문에 아들에게 해줄 것이 없어서 동태국을 늘 끓여주곤 했습니다. 그 동태국에 몸통 부분은 아들에게 주고 머리 부분은 어머니가 드십니다. 아들은 왜 살코기를 어머니 안 드세요? 어머니도 살코기 좀 드세요. 했을 때 어머니는 아들에게 너 몰라서 그래. 생선은 머리 부분이 맛있어. 그러면서 늘 몸통 부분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들이 성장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유학을 갑니다. 그렇지만은 어머니의 사정은, 경제적인 사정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들이 방학 때 돌아오면은 동태국을 끓여줍니다. 역시 몸통은 아들에게, 머리는 어머니가. 어머니 왜 그러세요? 너 몰라서 그래. 생선은 머리 부분이 맛있어. 어두진미라고 하지 아니, 아니하였냐? 어두, 생선은 머리에 진미가 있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잡았습니다. 결혼을 했습니다. 아이도 생겼습니다. 시골의 어머니 집을 방문합니다.
어머님은 역시 대접할 것이 없어서 가난한 살림에 동태국을 끓였습니다. 동태국을 끓여서 몸통 부분을 아들에게 주고 머리 부분은 자기가 드십니다. 그때 아들은 어머니 앞에 있는 머리 부분의 국그릇을 자기에게로 가지고 오고 자기에게 어머니가 주신 몸통 부분의 국그릇을 어머니 앞으로 갖다 드립니다. 어머니가 왜 이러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아들은 얘기합니다. 어머니, 저도 이제는 생선의 머리 부분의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효도가 무엇인가? 효도는 어두진미의 뜻을 깨닫는 것이 효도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 그것이 효도다 하는 뜻이죠. 어머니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버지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부모님은 다 완전한 분은 아니에요. 좋은 점도 있지만 부족한 부분도 있어요. 우리의 좋은 점도 있고 우리 역시 부족한 점이 있는 것처럼. 그러나 효도는요, 그 부모님의 진리를 사는 거예요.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진리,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사랑, 그것을 사고 나쁜 것, 필요치 않은 것은 버리는 것이에요. 부모님으로부터 무엇을 물려받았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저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단지 저에게 적용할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긍정적인 것도 떠올려 보시고 부정적인 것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진리만 사십시오. 제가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진리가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 아버님은 목사님이셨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많은 영향은 아무래도 저희 아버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분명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목회라고 하는 것이 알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믿고 하는 것이 목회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무슨 말인가? 어려서부터 목회자의 자녀로 자라면서 아버님이 목회하시는 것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가끔씩은 아버님께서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여름에 길을 가다가 너무 더워서 쉬고 싶어서 큰 느티나무 밑에서 쉬었는데 보니까 느티나무 속이 다 썩었더라. 그래서 그 사람이 느티나무를 향하여 느티나무야, 너도 목회했냐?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어려서부터 아, 목회는 속이 썩는구나, 속이 썩는 것이 목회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아는 것만으로 목회를 했다면 저는 목회 길에 들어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고 했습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에 순종하며 나갈 때에, 믿고 나갈 때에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아버님으로부터 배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그 첫 번째 기억, 기적 얘기가 나옵니다. 이 말씀 속에 아주 중요한 대목이 나옵니다. 물떠온 하인은 알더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다. 누가 믿어요? 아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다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누가 믿어요? 그러나 물떠온 하인은 알더라. 예수님께서 물을 항아리에 부어라. 부었습니다. 그 다음에 떠다 주어라. 연회장에게 떠다 주었습니다. 변해 있었습니다. 저는 목회는 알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목회는 사람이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믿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에 물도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도 아무리 힘든 사람도 믿고 순종하며 나갈 때 주님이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아버님께서 큰 교회를 섬기지 않으셨습니다. 한국에서도 한 삼사백 명 되는 교회를 중소도시에서 섬기시다가 미국으로 오셔서 이민교회를 섬기셨습니다. 맥시멈 한 오륙십 명 되는 교회를 섬기게 되셨습니다. 그러나 아버님은 교회를 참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참 사랑하셨고 작지만 성도들을 참 사랑하셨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목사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어떤 거창하게 어떤 사명 위해서 내가 하겠습니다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세 가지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교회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처음도 지금도 제 마음에 있는 교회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습니다. 아무리 허물이 있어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도 섬길 수 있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진리라면 저는 그 진리를 아버님으로부터 배우게 되어졌습니다. 제가 아버님으로부터 배운 것은 또 무엇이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구별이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조금 완벽주의적인 기질이 있었습니다. 뭘 해도 좀 완벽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위궤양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이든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만 나의 능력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 위장이 스트레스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대학 시절, 대학을 졸업하고도 늘 위궤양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목회길에 들어서면서 아버님이 목회하신 것을 회상을 해보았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고치셨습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은 고치고 할 수 없는 것은 맡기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지금 또 제가 부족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고칠 수 있는 것은 지금 또 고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제 힘으로 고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과거에 제 사진을 보면서 사진 정리를 하던 제 아내가 이 사람이 누구냐고 그래요. 당신 남편이 아니냐고. 이 사람 같았으면 자기가 결혼을 하지 않았대요. 깡마른 사람이 눈은 날카롭고요. 완벽주의자, 완벽할 수도 없으면서 완벽하게 살려고 하다가 몸은 깡마르고 눈빛은 날카롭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제가 잘못한 것을 고칠 것이 있으면은 고치려고 노력했고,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그러면서 얼굴에 살이 붙기를 시작하고 눈에 도끼가 빠져나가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제 아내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과거와 같았으면 결혼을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버님께 또 배운 것이 있다면은, 아버님은 손해를 보셔도 싸우질 않으세요. 그리고 함께 가는 것을 좋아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매우 경쟁적이었습니다. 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공부를 해도 지는 거 싫어했고요. 딱지치기를 해도 지는 거 싫어했습니다. 무엇을 해도, 운동을 해도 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아버님의 모습을 보면서 철이 들면서 배우게 되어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손해보더라도 함께 가는 것이 더 큰 가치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이기려고 할 때 친구를 잊어버리고, 내가 이기려고 할 때에 나는 손해보는 것이 얻는 것보다가 많았습니다. 이것이 저에게는 큰 힘입니다. 성도들과 싸울 필요가 없어요. 손해보더라도 성도들은 함께 가는 것이 주님이 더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기도가 쌓여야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은퇴하신 다음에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하루에 밤에 다섯 시간씩 기도를 하셨습니다. 도대체 무슨 기도를 다섯 시간씩 하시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녀들이 섬기시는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요. 여러 가지로 기도를 하시는데 그 중에 특별히 인상적인 것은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건강 주시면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싶습니다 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하나님께 간절히 사모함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런데 왜, 왜 내게 건강을 주시지 아니하실까? 저는 속으로 정말 죄송하지만 아버님, 이건 과한 기도입니다. 지금 형편으로는 그렇게 되실 것 같지 않습니다 하는 마음이 있지만은 아버님 앞에 설마 차마 그 이야기를 못했어요. 아버님은 돌아가셨지만 제가 지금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아버님의 기도가 아들에게 응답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기도는 쌓이는 것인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쌓이게 될 것입니다. 자녀들은 쌓인 기도의 힘을 먹고 살게 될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는 무엇을 내가 지금 받아서 어머니의 어떤 흔적을 가지고 내가 지금 살아가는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머니에게서 희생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팔남매를 키우시면서 가난한 목회자 가정에서 자녀들을 모두 고등교육을 시키시기에는 경제적으로 계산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어머님은 본인이 고등교육을 받으셨기 때문에 자녀들에게도 고등교육을 시키시려고 했고 자녀들도 대학까지 공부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어머님은 과수원을 하시기도 하고 땅콩밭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추수 때가 되면은 원두막에 밤을 새우십니다. 몽둥이 하나 드시고 여인의 혼자 든 혼자 여인의 몸으로 텐트를 치고 땅콩밭에서 밤을 새워서 몽둥이 하나 들고 도둑놈 오면은 그것으로 때려잡겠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눈물이 물컥 나요. 자기를 돌보시지 않고 자식을 위해서 위험을 무릅쓸 수 있는 그 희생의 의미, 희생의 가치, 이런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찬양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늘 찬양을 하셨어요. 빨래하시면서도 찬양하시고 청소하시면서도 찬양하시고 늘 찬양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그 찬양 소리를 들으면서 자랐고 우리도 함께 찬양을 하면서 자랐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찬양을 좋아하게 되어지고 지금 또 찬양을 좋아하는 목사로 섬기게 된 것이 바로 어머니의 흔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처음 새벽 기도를 시작한 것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습니다. 겨울방학 때 어머님은 새벽 기도를 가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냐고 물었을 때 작은 데서부터 큰 데로 기도해라. 먼저는 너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라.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지만은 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다 장성해서 육십이 넘은 이 나이에도 저는 지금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따라서 지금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 어머님은 찬송을 많이 하셨고 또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아프실 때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찬송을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려울 때에 기도하는 것이구나. 기쁠 때는 찬송하는 것이구나. 이것을 배웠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으셨어요. 어머님이 읽으시던 성경은 국한문 혼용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어머님이 읽으시는 성경을 읽지를 못했습니다. 한문이 중간중간 나오기 때문에. 학교에서 한문을 배우고 나서 어머님이 읽으시는 성경을 한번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아는 단어들이 나오기를 시작합니다. 조금 더 한문을 더 공부하면서 성경에 있는 한문을 거의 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한문을 한글보다는 한문으로 읽었을 때 그 뜻이 더욱더 명확하게 와닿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는 법도 어머니에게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서울로 유학을 갔습니다. 어머니께서 돈을 보내주시면서 어떻게 어떻게 돈을 쓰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먼저 헌금을 떼어라. 그리고 네가 쓰는 것들을 항목별로 나누어서 그것 그렇게 돈을 규모 있게 써라. 이발비, 목욕비, 간식비 이렇게 항목별로 나누어서 썼을 때 어려운 목회자의 가정에서 보내주신 그러한 돈을 가지고 규모 있게 쓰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지금 또 경제적인 개념이 이렇게 어머니로부터 배우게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무엇보다가도 마귀에게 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에게는 져도 마귀에게는 지지 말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울이었습니다. 저희 부엌에 큰 쥐가 들어왔습니다. 미국에 있는 쥐는 마우스라고 해서 작은 쥐지만 한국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주먹만한 쥐가 부엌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니는 부엌이 앞뒤문이 있는데 앞뒤문을 닫으셨습니다. 거기에는 구경하는 저와 어머니와 쥐 이렇게 좁은 부엌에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연탄 집게를 가지고 벌겋게 단 그 연탄 위에다 꼽으셨습니다. 한참 꼽으셨더니 연탄 집게가 벌겋게 달았습니다. 어머니는 그것을 가지고 쥐가 있는 곳으로 가서 쥐를 향하여서 그것을 겨누시고 그리고 쥐를 잡았습니다. 너무 잔인하다고 느끼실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서 쥐가 타는 냄새가 났습니다. 지지지지 고기가 익는 냄새가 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어머님은 나는 쥐를 마귀라고 생각하고 잡는다. 마귀는 우리를 해치는 거야. 쥐는 우리의 살림을 해치는 것이지. 마귀라고 생각하면서 잡기 때문에 그런 용기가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던지는 말씀, 마귀에게는 결코 지지 마라. 지금 또 마귀에게는 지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혹시 부모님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부모님을 경히 여긴 것이 있다면, 무관심하고 혹은 무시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감사의 표시를 하면서 이렇게 생명의 통로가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이웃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성경 안에서 바른 가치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를 표하면서 우리가 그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순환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에게 있던 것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에게 있는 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이 복이 계속 흘러가는 복된 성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Redeeming love has And my theme and shall be till I die.